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캡틴입니다. 자, 주말 토요일 영상을 잘 보셨죠? 토요일 영상의 주요 내용은 일단은 월부터 해서 수요일까지 해서 조정 가능성이 꽤나 높다. 자, 오늘 그 이유와 그리고 언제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것이고 우리가 언제 자리를 잡아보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해왔고요. 자, 일단 현재 조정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상승을 많이 했던 이런 종목들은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대략 10%가량의 조정이 나와주고 있고요. 물론 그 와중에 상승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지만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 100개가 훨씬 넘습니다. 그런데 상승하는 코인을 해봐야 10개도 안 됩니다. 기껏 1%, 2% 이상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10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시장이 현재는 좀 조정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다는 부분들이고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시장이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오늘 이제 오후 5시 24분경에 올려드린 이런 글들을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보시다시피 이거 지표는 S&P 500과 빅스 지수를 나타낸 겁니다. S&P 500이라든지 비트코인도 대조를 해보시면 거의 똑같은 흐름들이에요. 자, 빅스 지수가 뭐죠? 변동성 지수입니다. 우리가 쉽게 말을 해서 인버스 상품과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빅스 지수가 올라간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위험자산 시장의 자금이 빠지고 있고 위험자산이 크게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수와 빅스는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 초록 색깔 선 보이시죠? 자, 이게 바로 200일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 5월, 6월, 7월 같은 경우에는 이 빅스 지수가 200일선 이하로 해서 이 기준선 이하로 해서 움직이다가 돌파하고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 당시에 마찬가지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심했었고요. 자, 그리고 5월에서 7월까지는 조정이 나왔을 때 보시다시피 어땠죠? 자, 이때는 이 노동시장에 대한 우려감이, 이 불확실성이 없었기 때문에 200일선 이하로 있다라는 부분들이에요. 제가 결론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 어떻죠? 200일선 타고 움직이고 지지해주고 있는 흐름들이죠. 자, 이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당시와는 다르게 노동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현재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이 조정이 나오는 이유도 10월 1일 밤 11시 고용보고서가 발표 직전이기 때문에 현재 이 200일선 구간들을 지켜주고 빅스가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현 위치에서 200일선 이탈하고 하락이 나와줘야 그래도 현 위치에서 비트코인이든 S&P 500이든 나스닥이든 다시 치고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현재 비트가 그리고 이더리움이 알트 전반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현재 노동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를 하고 이 불확실성이 확실하게 해소가 되어야지만, 그리고 고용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와줘야지만 결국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보이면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부분들입니다. 비트코인도 그렇고요. 위험자산 시장 안에서는 올라갈 그 명분이라는 게 분명히 필요합니다. 현재 시장도요, 마찬가지로 8월 달에 크게 급락을 했었죠. 정말 미친 듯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서 다시 반등이 나와줬고, 하락이 나올 때는 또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이 되면서 시장을 하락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시 회복된 이유는 뭐냐면 침체에 대한 우려가 사라졌기 때문에 다시 반등이 강하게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70K 구간과 이 80K 구간, 자, 먼저 현재 70K 구간 이하로 해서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면 이 엄청난 힘이 필요합니다. 돈이 그만큼 유입이 되어야 돼요. 자, 그리고 현재 일봉상 흐름을 보더라도 이전에 75K 구간에서부터 70K 구간 안에는 강한 매물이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강한 돈이 유입이 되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 위쪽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해 가면서, 자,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나올 매물, 자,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그만큼 많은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매물을 전부 다 소화해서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돈이 미친 듯이 유입이 될 만한 하나의 이유라는 게 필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이 고용지표와 관련된 부분들이 잘 나와줘야 그래도 이번에 고점 구간들 65, 66K 구간들 훨씬 뛰어넘어서 75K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만약에 이 고용지표가 잘 안 나오게 된다 해도 그러면 뭐 시장이 다시 떨어지냐? 떨어질 수 있죠. 충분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를 잃을 만큼 하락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지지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고요. 자, 그 지지 라인은 자, STH, 자, 보시면 이건 뭐죠? 자, short-term holder의 realized price, 마찬가지로 실현 가격입니다. 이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를 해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만약에 화요일날 좋게 나오고 이제 전망이 밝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 실업률이 발표하게 되는데 뭐 실업률이라든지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게 나온다 그러면 자, 10월 첫째 주부터 둘째 주 계속해서 이어서 상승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만약에 안 좋게 나와주면 10월 중순 이후부터 다시 봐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11월 달에는 금리 인하 효과가 다시 반영이 될 거고요.
그럼 11월부터 다시 상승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고가 구간들을 돌파할 만한 명분이 그때 가서 또 다시 만들어져야 다시 돌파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우리가 더 수익을 보고 더 많이 올라가려면 지금 나와 있는 고용지표가 잘 나와줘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 시장에서 변곡을 만들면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지 아니면 조정을 다시 줄지 이 부분은 이번 주에 결정이 될 것이고 우리가 조금은 더 기다리면서 보자. 그리고 만약에 최근 저점 구간들 마저 이탈하게 된다면 우리는 현재 시점에서 들어갔던 코인들 현재 수익 중이죠. 역코인 다 정리하고 다시 조정 나올 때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전략 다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혹시 궁금하신 것 부분들 있으시면 저희 소통방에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